Suddenly, the world I used to know, I see it differently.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m doing fine, but nothing ever changes. And now I see, baby, you are hurting me. Stuck in repeat. Stop lying. I know you're playing your part, but baby, it's breaking my heart. How could I know? If you don't need me, just let me know and I go. Truthfully, the game that you've been playing felt so real to me. I once believed that you could be my destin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Who is she? How can you reject me so damn easily? Who are you and what are we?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I know you're playing your part, but baby, it's breaking my heart. How could I know? If you don't need me, just let me know and I go. I know you're playing your part, but baby, it's breaking my heart. How could I know? If you don't need me, just let me know. You're leaving your car, got lost in your heart. I'm falling apart, stop lying. Don't know who you are, baby, anymore.
Everything I used to be seems to have disappeared so fast. Like time is playing tricks on me. Like my present now is my past. So lost in a familiar place while everybody's moving on. And I try to keep up with the pace, but I don't know what's going on. And it feels like I'm running backwards all the time. It feels like I Being left behind.
요거 베도라치.
네, 지금 여기 사천시, 예, 선착장 앞인데요. 아, 트래킹 끝나고 지금 회를 떠왔습니다.
이게 베도라치야. 맛있다, 야. 진짜 쫄깃하다.
베도라치, 베도라치.
여기 여기 옆에 여기.
이게 베도라치라는데요.
이쪽에 있는 게
어, 먹어보겠습니다.
들어가셨어.
초고추장 싹 찍어서. 자.
네가 배, 배우다.
음. 와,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식감인데.
식감이 진짜 와.
조금 질기긴 한데요.
내려놓고 와. 가방 내려놓고 와. 자, 한 잔씩 마셨습니다.
맛있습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아, 최고의 여행이었어요.
아, 갑오징어죠? 갑오징어. 자, 오징어 중에 최고.
어, 정말요?
갑오징어.
한 집에 전화했는데 이 지역에서 수우도에 삼만 오천 원씩 달랐는데 다른 집에 전화해서 하니까 이거 이만.
이거는 약간 돔 같은데? 이거 뭐지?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게 이거 안 먹어. 그 저기 뭐냐, 요, 요 빨간 거 붙은 게 그 감성돔.
예. 아, 감성돔 죽이죠, 감성돔.
베도라치 맛있어.
야, 감성돔.
나도 처음 먹어봐.
갬성, 갬성.
어우,
나 맥주 좀.
부드럽습니다.
술 부족하면 더 사오겠습니다.
감성돔. 베도라치는 좀 질긴데요. 감성돔은 되게 부드럽고 맛있네요. 음.
이거 방송하는 거. 나는 유튜버 해.
나는 갬성돔.
와.
갬성돔?
갬성 죽이죠.
베도라치 맛있어.
아, 갬성 괜찮네.
아, 이건 우럭인가?
그냥 베도라치.
광어인가?
하는 게 베도라치 맛있으니까.
이 우럭인가? 우럭 같, 이 광어 같은데?
아, 드디어 인탁이 형이 말한 베도라치
오빠 이거 회 별로 안 좋아해도 이거 먹어.
아니야, 나 좋아하는데 내가 일부러 많이 안 먹는 거지.
포장 좀 맛있지?
초장이 별로 없어.
오, 완전 구초일수야, 그치?
근데 식감이 틀리다.
조금 질기다. 그지?
아니, 아니 근데 요, 요
먹는 회가
근데 그 맛으로.
누구 누구 맛있네.
음,
우리 탁 선생의 탁월한 선택이네.
아, 제 입맛은 감성돔이 최고입니다.
아니야, 베도라치 갬성돔이 최고다.
구멍에 사는 놈이라서 탄탄해요.
맛있게 먹는 오빠, 우리 저번에 와서 먹은 거는 완전 우리 눈탱이 당한 거다.
그러니까.
바가지야, 잘못 가면.
음, 이십육 번 아직 안 간 게.
애기 먹을 건 차
자, 멍게.
아구에도
멍게도 한번. 씁쓸함의 대명사. 음,
사람들이 말이 없어. 먹느냐고.
멍게도 신선하네요.
먹느냐고 말을 안 해요.
그때 이만큼에 오만 오천 원에 먹고 갔잖아. 이만큼도 아니지.
안 돼.
이게 왜 남아? 절대 안 남지.
남을 일 없어. 나 이거 먹어볼래.
이거 이거는 감성돔이고.
이게
요, 요거 이건 뭐예요?
몰라.
알 수가 없어.
형!
이건 뭐야?
이게 뭐냐? 이게 뭐 이게 뭐냐?
아, 쥐치도 있다 그랬어.
쥐치 없어.
감생이 빨간 건 색깔 있는 거.
감성이고.
감성이고 이, 이게 그럼 광어인가?
아예 하얀 거는 우럭이고, 아 저기 광어고.
광어.
광어고.
음. 종이 쪽이 광어고 이쪽 게 놀래미.
아,
놀래미.
놀래미가 맛있는데 원래.
아, 놀라라. 아유.
아니, 도시어부에서는 놀래미 잡으면 막 싫어하던데.
난 놀래미 맛있어.
음.
오늘 완전 효과적이었다. 배 터지게 먹네 말았네.
아, 놀래미는요.
오빠. 우리 거기 알아놨다가 이쪽에 오면 맨날 버스 와서
베도라치하고 광어의 중간 정도 식감. 예.
대박.
짱이야.
양도 엄청 많아.
되게 많아. 이 사람 다 배 터지게 먹네. 음. 와, 진짜 만 원에
만 원의 행복이다.
배달 서비스도 하고 배달 서비스도
한국에서만
아, 역시 감성돔.
아, 우리 사진 좀 찍었어 이거 회 사진?
감성돔이.
응, 내가 찍었어.
잘했다.
음.
혼날까봐.
회가 술을 부르네요. 아,
다 같이 먹는 사진 안 찍었잖아.
태랑 씨가 오늘 수고 많았어요.
아닙니다.
많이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다시는 안 하려고. <laughs> 목, 목 터져 죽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태랑아, 사진 찍는데 비켜봐.
돌아봐.
태랑아, 들어봐. 여기 여기 한 번만 볼게, 한 번만. 자, 얘들아 그래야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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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아.
오케이.
네, 단체 기념사진도 찍고요. 예. 자, 소맥 한 잔 또.
우리 저번에 먹었던 거 진짜 다 가지고
거기 반도 안 됐었어 이거.
그래, 인사 좀 하자.
반갑습니다.
팔봉이다, 팔봉. 팔자로 시작하는 사람 처음 봤다.
오늘 먹어본 거 갑오징어, 베도라치, 감성돔, 광어, 또 놀래미 다섯 개 먹어봤는데 제 입맛에는 감성돔이 최고네요.
그러니까 오빠 가입하면 되죠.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염소. 배설물. 염소 배설물.